예, 베이사이드 마리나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97도예요. 97도라서 엄청나게 덥습니다. 딸은 오늘 저기 플레이랜드 그 뭐라 그러나 그 놀이동산 있죠? 저기 커네티컷 쪽에 바다 건너 저쪽 끝에 보이는 데 있죠? 저기 커다란 건물이 있는데 저기 여기 보이죠? 거기에 있는 그 놀이동산인데 친구들이랑 같이 거기 간다고 집에서 기다리고 있고, 아들이 실망할까봐 아들만 데리고서 지금 여기 베이사이드 마리나에 왔습니다. 그리고 저 빨간 배는 못 보던 배다. 저기 배들이 되게 많아졌어 훨씬. 저기에 파킹하는 배들도 뭔가가 이 파킹 뭐 룰이 있는 것 같아. 그지? 저기 뭐 buoy가 있잖아. 그지? 사방에 buoy가 있어. 신기한 게 97 degree인데도 이쪽 요 가운데 저 물 튀는 거 봤어? 방금 전에? 여기에서 갑자기 뭐가 푹 튀었어. 엊그저께 저쪽에서 물고기가 막 물 위로 팍팍 튀더라고. 지금 제일 high tide라서 지금 물고기가 제일 많이 올라왔을 때거든. 아우, 여기도 더우니까 그냥 다 활짝 열어놨네. 저 일하는 사람도 그냥 뻗었어. 저기 가운데 엊그저께 보니까 저기서 막 물고기가 물 위로 펄쩍펄쩍 뛰더라고. 방금 전에 물 위로 물고기 뛰는 거 봤거든. 야, 지금 낚시하면은 딱 좋을 때다. 저 뭐 하얀 거는 뭐야 저거? 뭔지 모르겠다. 아, 맞아. 네 말이 맞다. 아니, 저기 조그만 모터보트가 있어. 맞아, 맞아. 사람들이 누가 데려다 주더라. 아니, 저기까지 가려면 배를 잡아가야 되는데 저 배 위에다가 조그만 배를 싣고 가는 사람을 못 봤거든. 그러니까 저 buoy 근처에다가 하나씩 파킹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 가고 오는 거를 이쪽 사람들이 이제 데려다 주고 데려다 오는 거야. 그지? 그리고 그 배가 저기 배 있잖아, 저기. 저 배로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얼음을 너무 나니까 시원하고 좋다. 마실래? 싫어?
Probably too bitter.
Do you know what is the number one death cause for elderly in the United States?
Pneumonia.
What is number one?
Heart disease.
Yeah, heart disease. No, not the heart disease. It change every year, little bit. But cancer. Oh, another fish. I saw the fish over there. Just jumping. The 뭐야? Cancer하고 그 blood vessel disease. 뭐야 이게? Stroke. 그 다음에 heart disease. 근데 heart disease가 third로 넘어갔대. 심장병이. Do you know what is the third now? Pneumonia. 폐렴이래. 엄마 아빠가 그래도 폐렴 주사를 맞으셔서 요번에 살아나신 거야. 근데 some kind of fluid is filled in his lung. 무슨 여기 액이 꽉 차 있어서 그게 얼마만큼 빼냈냐면 2리터. 저 계속 뛰는데 저기 물고기가 또 있다. 저 봐. 보여? 그래서 어른들 그 뭐야 여기서 계속 fish가 뛰어. Fish. Hi. 여기 여기 떴다. 봤지? 또 여기에 또 뛸 거야. 어제는 저기에서 막 뛰더라고. 여기 봤지? 비디오에 찍혔나 모르겠다. 아, 여기 낚시하고 싶다. 어, 또 뛰었어. Do you know what is that fish?
What's up?
What is that fish? It's fish is jumping.
Oh yeah, I have no fucking idea. I've been wondering myself. I don't know.
되게 shiny한 거야. 한 15cm? 6인치 정도 돼 보이고. 벙커나 하면 butterfish 이런 거 같은데. Bait로 쓰기 딱 좋아.
Mm.
지금 저 안에 아마 굉장히 많은 물고기가 있을 거야. 그리고 뒤에 누군가가 이제 chase 하는 거야. Striped bass나 뭐 이런 것들이. 그럼 물 위로 막 튀어오르거든. 그래서 뭐야, 나이 들면은 그거 꼭 확인해야 돼. 혹시 나중에 준호가 결혼하잖아. 어? 결혼해서 mother-in-law confirm 하라고. Whether or not they got the pneumonia shot or not. 폐렴 주사 꼭 맞았는지 확인해야 돼. 그리고 또 하나 확인해야 되는 게 뭔지 알아? Prostate. 전립선. 나이 들면은 전립선이 enlarge 돼가지고 소변을 못 놔.
Prostate?
Prostate become enlarged.
Prostate. Not process.
그래서 old age man hard to urinate. 오줌 누기가 힘들어. 그러면은 그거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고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돼. 수술하라고. 수술하는 거 간단하거든. 어우, 저 물고기가 계속 뛰네.
Mm-hmm.
그래서 그런 거를 옆에서 자꾸 얘기를 해줘야 돼. 안 그러면 혼자 그냥 고생하신다고. 그리고 또 부끄러워하셔, 나이 들면.
Mm.
알게 모르게 shy 하셔가지고 그걸 못해서. 그래서 아, 그거 normal한 거라고. 누구나 다 하는 거니까 그냥 쉽게 하시라고.
Mm.
할아버지가 요번에 수술했잖아. 아빠도 언젠간 수술해야 될지도 몰라. 아빠도 genetic이라서 enlarged 돼 있거든. 준호도 아마 enlarged 될 거야. 그리고 남자 같은 경우는 prostate가 만약에 사람이 남자가 한 200나 300 year 동안 자라잖아? 살 수 있잖아? 100% die with prostate cancer. So therefore is 다 전립선암으로 죽을 수 있어. 왜냐면 우리가 만약에 200년, 300년 산다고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전립선암도 항상 조심해야 돼. 저 물고기 잡아먹으려고. 저 새들. 그래도 물속으로 푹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
들어가야지, 물속으로. 너 들어가는 거 내가 봤거든? 어, 비디오로도 찍었어. 쑥, 쑥, 쑥. 쑥, 쑥. 안 들어가. 들어갈 듯 들어갈 듯 하면서도 안 들어가네. 아우, 아빠가 여러 가지가 복잡해가지고 다음 주에 스타트 하거든, 수업. 근데 I'm not ready. There is a 10 section. Only I prepared the one section I just finished.
Prepare for what?
The teaching. I'm lazy. 하기가 되게 싫어. 근데 일단은 I got the how I can make the format. Initially, I have no idea what kind of format I should use, but now I'm comfortable. So, but today I didn't do anything. 아빠 시계가 멈췄어. 이거 배터리 있나?
It's on?
어. 아니, 준호 옛날에 그 조그만 배터리랑 비슷할걸? 그거, 이거 한번 열어봐야 되겠다. 언제 갈래?
What?
2:30인데. 아, 저렇게. 저렇게 해서 데려다 주고 데려다 오는 거야.
Isn't that the lifeboat?
아?
Pretty sure that's a lifeboat.
그러니까 저거랑 똑같잖아.
What kind of fish keeps popping up?
What did he say?
<laughs> So he doesn't know either.
Yeah, size like about this size, right?
Yeah, it's big.
Yeah, big. About 6 inch or 8 inch.
Yeah.
Yeah, I wanna catch you one more time <laughs> the camera. That is very good for bait.
Yeah, for bait fish.
Yeah, bait fish. I'm not sure here there is some restriction for what is that?
No, no restrictions.
Cast fishing.
Oh, cat, maybe.
Cast fishing for bait.
Maybe sell them.
Selling is required license.
Oh,
Yeah, but for myself, just to use.
Yeah.
Yeah, last year I had cast, what is that, cast net. And then it's stuck, <laughs> so that I throw away, but I wish to buy another one. In the case it's something jumping and then just to throw, and then I can get maybe 100. Yeah, that is. Wow, a lot. I wish. Really, this is the good place for cast fishing. I should check the regulation.
Yeah, the regulation.
Yeah, but at least the what is that? The Long Island side, there is no regulation.
Yeah, Long Island. No regulation.
Yeah, something like what is that? There is a rank. The size, something 12 feet or whatever. I do not remember. Maybe.